안녕하세요, 제맘대로 게임하는 아류입니다. 제로부터 시작하는 GTA 온라인 13편 마지막 투여 임무로 슈퍼카 얻는 편입니다. 첫 투여 임무가 나오고 나중에 업데이트가 된 건데, 마지막 투여 임무를 1번부터 5번까지 끝까지 진행하고 나면 오셀럿 버추라는 이 슈퍼카를 공짜로 줍니다. 이런 식으로 상징이 입혀져 있고요. 원가가 298만 달러고 마지막 투여 다섯 번째 미션을 끝내고 나면 할인가가 해금되면서 220몇만 원에 살 수 있거든요. 그거를 공짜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1번부터 4번 임무 클리어할 때마다 10만 달러씩 주기 때문에 40만 달러도 벌 수 있어요. 마지막 투여 임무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투여가 끝나고 나서 시간을 보내다 보면 다시 덱스한테 전화가 옵니다. 여기 프릭 샵 앞쪽에 원 활성화가 또 될 겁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가시면 마지막 투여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intervention부터 하겠습니다. 이걸로 이렇게 freak shop에 오게 되는데 라브랏이 움직이지 말라고 개 지랄 떨고 있고요. 자, RPG 들죠. <laughs> 이상한 놈들 쳐들어오죠. 납치당합니다, 라브랏이. 이거 여기 안에 사방으로 적들 쫓아오기 때문에 좀 빡세요, 이거. 헬기 꺼지라고 이렇게 다 막아내다 보면은 어느덧 끝납니다. 이거는 뭐 그냥 버텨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첫 번째 intervention 끝납니다. 두 번째 별의별 용의자 하겠습니다. 적들 은신처로 가서 보스 빼고 나머지 애들 잡은 다음에 보스를 신문하면 됩니다. 은신처로 오신 다음에 협박해주고 다음 B 은신처로 갈게요. B 지점 오셔서 죽여주세요. 그 다음에 보내는 목적지로 가주세요. 현장에 와보시면은 해피 보스가 있을 거고요. 엘리시안 섬에 있다고 알려줍니다, 얘가. 엘리시안 섬에 도착해서 걔네들의 창고를 찾으면 되는데 Walker Logistics라 적혀있거든요. 여기서 키패드 해킹해주세요. 문 열어주신 다음 라브라스 납치한 사람들에 대한 정보 찾아야 되는데 이런 사진들 찍고 여러가지 돌아다니면서 증거를 찾아서 찍으면 됩니다. 계획판도 찍고 이것도 찍고 얘들 몰려오거든. 얘들도 또 잡아주세요. 오는 거. 단서 5개 다 찍었으면은 key card 챙겨주세요. 그리고 떠나면 됩니다. 세 번째 프리드마인드 하겠습니다. 라브라스 구하러 프리드마인드로 가주세요. 들어가서는 가능하면은 소음기총 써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라브라 단서를 찾아야 됩니다. 단서 획득하시고 열쇠 챙기고요. 지하실 가주세요. 다 죽인 다음에 라브라 구하시면 됩니다. 차 타고 애들 피해가지고 프릭샵에 돌아가시면 돼요. 자, 마지막 투여 네 번째 체크인 하겠습니다. 중독치료소로 오시게 되면은 이미 싸우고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그럼 저 돌아다니면서 잡아주면 됩니다. 이것들 죽여주신 다음에 정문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환각이 투여됩니다, 저한테. 아, 쉣. 또 첫 투여 때처럼 마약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 친구. 자, 여기서부터 이제 웨이브를 해야 되거든요. 잡아주세요, 전부 다 이런 거. 근데 이게 에임이 엄청 흔들려가지고 잡기가 조금 힘들어요. 죽어도 위에서 떨어집니다, 이렇게.
아, 생존. 이렇게 죽고 나면 생존이 됩니다. 마지막 웨이브까지 가면 이제 죽을 수 있어요. 죽고 나면 생존이에요. 다음 미션 넘어갈게요. 마지막 투여 다섯 번째, 부동카동크입니다. 이거 난이도 생각보다 높으니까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 아, 먼저 벨럼을 타러 가셔야 됩니다. 근데 웃긴 게 이 벨럼이 바로 옆에 있어요. 그냥 이거 운전해주세요. 이륙해서 포인트까지 가시면 됩니다. 수송기가 이륙하려고 할 겁니다. 저렇게 제 따라가셔야 돼요. 뒤쪽으로 붙어서 해킹해야 됩니다. 해킹 했으면은 이제 꼬라 박으면 됩니다. 저기로 알아서 꼬라 박을 거예요. 들어가자! 트레버다! 얘 다 잡으시면 돼요. 다 잡아주신 다음에 조종석으로 가주세요. 자, 프리드랜드는 도망칩니다. 아, 이거 몰아가지고 비행장까지 비행하시면 돼요. 이거 자동으로 착륙되니까 상관없어요. 그리고 애초에. 그리고 이제 덱스가 트럭에다가 물건을 옮겨 담을 건데 그거 담을 동안 경찰한테서 지켜줘야 돼요. 덱스를. 엄폐할 것도 없고 덱스도 지켜야 돼가지고 졸라 빡셉니다. 아! 좆됐다. 한 번 죽었다. 아, 한 번까지 죽을 수 있어요, 이거. 아, 덱스가 다 실었으면은 트럭에 타세요. 아, 이거 트럭 타고 가면 되는데 트럭 내구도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많이. 아, freak shop에 전달하면 되는데 경찰이 계속 쫓아오니까 조심히 가세요. 그 트럭 내구력도 잘 봐주시고. 아, 경찰 따돌려 주신 다음에 freak shop에 가주세요. 아, 이제 freak shop에 전달만 하면 끝입니다. 다섯 번째 미션이 끝나고 나서 조금 기다리시면 이렇게 지도상에 금색깔 차 모양이 뜹니다. 여기로 가서 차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지도상 위치로 와보시면 이렇게 오셀러 버추가 있습니다. 이걸 타시면은 어디에 보관할지 선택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알아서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마니테크 개조도 가능해가지고 그 사무소 개조실에서 개조하시면 이마니테크도 붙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슈퍼카 공짜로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투여 임무를 해서 슈퍼카를 공짜로 얻는 방법을 알아봤는데 한번 해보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